영양제 이것저것 먹고는 있는데 딱히 큰 효과는 잘 안 느껴지시나요? 매일 한 시간씩 걷기는 하는데 별로 달라지는 것도 없으신가요? 의학부 연구직으로 십 년간 수많은 논문과 환자 데이터를 분석했던 건강연구소가 수십 년 연구 결과와 의학계의 최신 논문들을 압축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정말 아주 단순한 하루 오 분으로요. 당화혈색소나 혈당 수치를 뚝 떨어뜨릴 수 있고 치매 발병도 절반으로 줄이고 노화 속도도 칠십오 퍼센트나 늦출 수 있습니다. 핸드폰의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 활성화하는 것, 그리고 화장실에 센서 등을 다는 것, 아침에 햇빛 보며 오 분 운동하기입니다. 대체 이 생뚱맞은 걸 가장 먼저 왜 해야 하냐고요? 건강연구소 구독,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한국에서 간병비는 월평균 삼백칠십만 원입니다. 자녀 소득의 육십 퍼센트를 쓴다고 해요. 심지어 입주 간병은 이 사백만 원을 훨씬 넘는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게 일 년으로 끝나는 게 아니죠. 길게는 십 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 삼십 년 기준 한국의 연평균 물가 상승률이 삼 점 이구 퍼센트인 걸 감안하면 정말 건강관리를 잘하는 게 몇십억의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런데 누가 건강 소중한 거 모르나요? 뭐 여기서는 까쥬스를 갈아 먹어라, 맨발 걷기를 해라, 영양제를 먹어라 등등 건강에 좋다는 것을 한번 살펴보면 정말 많습니다. 이걸 모두 다 하려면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어요. 다 한번 해보지만 얼마 못 가서 그만두는 경우도 많죠. 그런 분들에게 저는 이것부터 먼저 바꿔보시라고 말합니다. 이 실타래처럼 얽혀있는 건강 문제를 풀려면요. 일단 이 부분을 먼저 풀고 나면 나머지는 스르륵 자동으로 풀어지거든요. 도미노로 비유하면 마치 첫, 첫 도미노만 넘어뜨리면 나머지가 자동으로 넘어가는 것처럼요. 바로 이 건강 문제를 푸는 것의 가장 첫 번째가 뭐니 뭐니 해도 잠이기 때문입니다. 잠을 잘 못 잤을 때 더 먹을 게 땡기고 단 게 땡기는 경험 하신 적 있으시죠? 시카고 대학 벤코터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요. 수면 부족 상태에서는 매일 평균 삼백 칼로리를 더 먹었고요. 간식으로 이 건강한 과일보다 단 과자나 빵 같은 고열량 식품을 더 찾게 된다고 밝혀졌습니다. 잠만 좀 잘 못 자도 일 년마다 무려 오에서 칠 킬로그램이 더 찔 수 있는 거죠. 또 잠이 부족하면요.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옵니다. 호르몬이 수면의 질을 다시 저하시켜요. 이게 악순환입니다. 세 번째로 잠이 부족하면 이 해마를 위축시키고 편도체를 과활성화시킵니다. 즉 기억력을 떨어뜨리고요. 쾌락 추구 활동을 많이 하게 돼요. 그러면 밤새서 계속 핸드폰 스크롤을 내리면서 쇼츠, 유튜브 쇼츠를 계속 보게 되고요. 식사는 계속 계속 더 자극적이고 달고 짠 걸 찾게 됩니다. 그러면 이 몸에 만성염증이 생기고 인슐린 저항성도 높아지죠. 이렇게 계속 악순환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에서 가장 의료비가 많은 지출 항목이 이 뇌혈관 질환과 심혈관 질환인데 완전 망가뜨리게 되는 거죠. 하지만 문제는 잠을 잘 자려고 해도 잠을 자야지 자야지 생각할수록 잠이 더 안 온다는 게 문제입니다. 잠이 건강에 중요하대. 잠을 못 자면 일찍 죽는데. 더 자야 돼. 잘 자야 돼. 이런 생각을 할수록요, 오히려 잠이 더 안 와요. 그래서 잠이 물론 중요하지만 너무 잠에 집착하지 말고 이 잠이 잘 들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먼저라고 말씀드립니다. 뇌과학자들 사이에서는요, 이 눈이 제이의 뇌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이 뇌에 영향을 미치고요, 몸에서 호르몬도 바뀌고 체온도 바뀌고 우리의 수면 사이클도 바뀌기 때문입니다. 특히 청색광은요, 그러니까 파란색 빛은 우리 몸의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억제합니다. 그래서 밤에 핸드폰으로 누워서 이제 침대에서 유튜브 보거나 하시면 잠이 잘 안 올 수 있다, 있습니다. 그런데 밤에 핸드폰이 안 좋다고 해도 이게 잘 안 바뀌잖아요. 자꾸 하게 되잖아요. 이렇게 습관이 잘 안 바뀔 때는 환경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바로 스마트폰의 블루 라이트 차단 기능을 활성화하는 거예요. 이 청색광을 차단하는 거죠. 안 되어 있으시면 지금 바로 따라해 주세요. 안드로이드 폰 기준으로 편안하게 화면 보기라는 게 있어요. 이걸 꾹 눌러보면 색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숙면하게 만드는 환경을 두 번째로 잠을 잘 들게 만드는 환경을 만드는 건 바로 화장실 조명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밤에서 더 자주 깨게 되죠. 잠이 토막나 버리기 때문에 이 노인이 될수록 이 수면 효율, sleep efficiency가 굉장히 낮아지게 됩니다. 많은 원인들이 있겠지만 주된 원인은 이 나이가 들수록 방광도 같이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밤에 더 화장실을 자주 들락거리게 되죠. 게다가요, 화장실 불을 확 켜버리면 이 뇌의 멜라토닌 분비가 확 억제됩니다. 화장실 불이 보통 청색광이 섞여 있는 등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빛의 밝기, 이 조도도 굉장히 강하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침대에 누웠을 때 깊은 수면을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방법은요, 바로 몇천 원짜리 노란색 센서 등을 화장실에 비치해 놓는 것입니다. 청색광, 즉 파란 빛이 최대한 빠진 이 노란색 엘이디 전구색 조명을요, 쿠팡에서 육천 원이면 오십 센티미터짜리 긴 걸 살 수 있거든요. 이걸 사서 뭐 콘센트 연결할 것도 없이 그냥 자석을 주, 거기서 주는데 그걸 붙여서 십 초면 화장실에 달 수 있습니다. 이걸 달면 화장실에 들어갈 때 불을 켜지 않아도 이 자동 센, 자동 센서라서 화장실 근처에만 가면 이 등이 켜져요. 너무 밝지도 않고 전구색이라 이 청색광이 없기 때문에 멜라토닌 분비에 영향을 적게 미쳐서 잠을 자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사실 우리가 뭐 운동을 하루에 이십 분씩 하기, 매일 샐러드 먹기, 뭐 야채 맨날 푸른 거 먹기 이런 습관은 정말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내가 야채 하나도 안 먹던 사람인데 야채를 막 소처럼 먹기도 힘들잖아요. 하지만 이런 간단한 환경 변화를 하는 데는 뭐 시간도 일 분, 오 분 이렇게만 드는데 이 좋은 영향은 삼 개월, 일 년 꾸준히 지속되어서 정말 좋습니다. 그러니까 꼭 한번 사다가 달아보세요. 이런 걸요, 다이소에서 삼천 원, 오천 원에도 팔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오십 센티미터 긴 걸 달고 싶어서 일부러 쿠팡에서 샀고 제가 직접 이제 구매해서 저희 부모님 집에도 달아드렸습니다. 근데 만약에 화장실 가는 길이 너무 어두워서 넘어질까 봐 걱정되신다면 이런 걸 이제 화장실 근처 복도에도 하나 더 달 수 있어요. 수만 명을 조사한 연구에 따르면요, 이 수면 효율이 낮을수록 사망 위험이 더 높았고 신체 건강이 더 나빴고 우울증에 걸릴 위험도 더 높았고 잘 잊어버리는 등 이 인지 기능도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밤에 자주 깨서 이제 화장실을 가신다면 꼭 이런 간단한 환경 변화를 해주세요. 육천 원에 일 분이면 환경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두 가지 잘 잠들 수 있는 환경, 그래서 건강한 생활의 선순환을 만드는 첫 단추를 말씀드렸는데요. 조금 더 보너스로 덧붙이자면 이 아침에 햇볕을 받으며 오 분 운동하기도 권해드립니다. 이게 굉장히 숙면에 좋습니다. 과학자들이 운동과 수면의 상관관계를 정말 많이 연구했습니다. 운동을 하면 이 잠이 잘 온다는 연구 결과가 정말 많고요. 반대로 잠을 잘 자야 운동할 힘이 나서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뭐가 더 먼저인지는 사실 아직도 논의가 계속되고 있지만, 음, 마치 닭이 먼저냐 달걀이 면-, 먼저냐처럼요. 둘 다 충분히 과학적인 근거가 있지만 잠을 잘 자는 건 우리가 뭐 잘 자야지 생각한다고 통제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운동을 해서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때 어마어마한 운동일 필요가 없고요. 그냥 아침에 햇살을 받으면서 심장이 조금 빨리 뛰는 정도로 오 분만 해주셔도 충분히 바뀌는 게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아침의 햇빛은요, 우리의 생체 시계를 리셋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사실 사람을 빛이 안 들어오는 동굴에 이렇게 넣어버리면요, 이 생체 시계가 이십사 시간으로 돌아가지 않는다고 해요. 조금 느린 뭐 이십오 시간, 뭐 연령에 따라 다 다르지만 그렇게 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굴에서 아주 오래 살게 되면 낮밤이 바뀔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매일매일 이렇게 일정하게 아침에 해보고 눈 뜨고 어두워지면 잠들고 할 수 있는 건 이 아침마다 보는 햇빛이 우리의 생체 기계를 리셋, 다시 조정해주기 때문입니다. 마치 시간이 안 맞는 이 시계를 감아서 시계바늘을 맞춰주는 것처럼 아침 해가 우리의 생체 시계, 시계를 맞춰주는 거죠. 우리나라 한의학에서도 왜 허한 몸을 보하려면 아침에 뜨는 태양을 받아라 라는 가르침이 예전부터 있다고 하잖아요. 그것과도 일맥상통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냥 집에 있는 백열등으로도 충분하지 않나요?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집의 백열등과 바깥에서 받는 햇빛은 그 밝기가 정말 천지 차이입니다. 일반적인 가정의 거실 백열등이 백오십에서 삼백 럭스 정도가 이제 밝기가 되거든요.
그런데 맑은 날 아홉 시 정도의 햇빛은 사만에서 칠만 럭스 정도는 됩니다. 거의 이백 배가량 더 밝죠. 그래서 이제 햇빛을 꼭 받는 것이 숙면에 중요합니다. 실내 조명으로는 부족해요. 이렇게 충분한 아침 햇빛을 받으며 운동을 하는 게 수면질 향상에 정말 정말 좋은데요. 적당한 강도의 운동은 몸을 적당히 피로하게 해줘서 이 수면 압박이라는 걸 증가시키고요. 그 수면 압박 때문에 잠에 더 잘 들고 더 깊게 들게 해줍니다. 게다가 이 운동은 뇌가 젊어져서 치매도 예방되고 근육이 생겨서 삶의 질도 올라갑니다. 무릎도 덜 아프고 혈액 검사 수치도 좋아지죠. 지금 드시는 영양제나 건강기능식품 정말 많으시죠? 홍삼, 유산균, 무슨 효소, 관절 영양제, 눈 영양제 등등 정말 많잖아요. 이거 한 달 사서 드시는 돈을 차라리 운동에 투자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십억 넘는 가치가 있습니다. 그러면 대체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요? 운동에는 유연성 운동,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이렇게 있죠. 너무 많다고요? 하지만 조금씩이라도 두루두루 배우시고 해두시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안 하면 삼 년 뒤에는 더 안 하게 되고 더 시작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이 나의 가장 젊은 날이다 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 세 가지 종류의 운동을 매일매일 모두 하지는 않더라도 어떤 날은 유연성 운동, 어떤 날은 근력 운동 이렇게 돌아가면서라도 운동을 습관으로 만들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의 중요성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많이 설명드렸으니까 오늘은 유연성 운동의 중요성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사람이 삼십오 세쯤 되면 이때부터 이제 몸이 딱딱해지고 유연성이 급격히 감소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몸은 더 더 굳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굳어진 몸이 왜 안 좋냐면 많이 쓰는 근육 위주로 이 비대칭성이 강화돼서 몸의 균형이 깨진 상태가 굳어집니다. 오히려 건강에 좋으라고 걷기를 했는데 무릎이 더 아프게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올바르지 않은 자세로 회사 생활을 오래 하셨거나 집안일을 많이 하셨다면 그 올바르지 않은 자세가 굳어져서 오히려 잘못된 자세를 내 몸이 더 편안해합니다. 그렇게 잘못된 자세는요, 이 근육을 타이트하게 해서 근육의 수축 능력에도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 이 근육 운동을 해도 그 근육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다른 근육을 대신 끌어다 사용하는 잘못된 움직임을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만성 통증이 생기게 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꼭 스트레칭과 같은 유연성 운동과 이 폼 롤러 같은 마사지를 병행해 주셔야 걷기 운동이나 근력 운동을 내가 시간 들여, 돈 들여 해도 이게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종아리 근육과 허벅지 뒷근육이 아주 짧아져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발목에 불안전성이 생겨서 발목을 자주 접지르게 되고요. 허벅지 뒷근육이 짧아져서 엉덩이 근육도 약해지고 유연성이 떨어지니까 모든 일에 허리를 많이 쓰게 되면서 허리가 안 좋아지게 됩니다.
이럴 때는 이 뭐 걷기하고 뭐 근력 운동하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짧고 단단하게 굳어있는 근육을 먼저 풀어줘야 합니다. 폼 롤러 같은 걸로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짧아진 근육을 정상 길이로 늘려주는 스트레칭을 해줘야 됩니다. 마치 딱딱하게 굳어있는 반죽에 물을 넣어서 부드럽게 해주고 그 다음에 늘려주고 치대주면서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것처럼요. 그렇게 되돌려놔야 이걸 빵을 만들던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근육을 정상적으로 되돌려 놓은 다음에 근육이나 유산소 운동을 해주시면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그런데 이 스트레칭을 해보라고 권해드리면 꼭 이런 나쁜 스트레칭을 하시곤 합니다. 안 돼요. 이런 스트레칭은 정말 허리를 톱으로 갈아버리는, 그냥 허리가 그냥 아작나는 스트레칭입니다. 허리가 멀쩡한 뭐 십 대, 이십 대면 전혀 상관없겠지만 이미 지금 저희나 삼십 대 이상, 뭐 육십 대는 허리 디스크가 한두 개는 무조건 안 좋아져 있을 거거든요. 그런 사람은 이런 스트레칭은 허리 디스크만 터트리는 꼴입니다. 지금 보여드린 이 스트레칭이 햄스트링 스트레칭인데 햄스트링을 늘려주면 허리에 원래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바닥에 떨어진 물건을 줍거나 할 때 허리를 덜 쓰게 돼서 이 허리 부담이 줄어들거든요. 하지만 이 햄스트링 스트레칭의 단점은 잘못하면 스트레칭 자체가 허리를 더 아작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전한 햄스트링 스트레칭을 다음과 같아요. 우선 양쪽을 동시에 스트레칭하는 게 아니라요. 햄스트링을 한쪽씩 스트레칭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야지 허리 뒤쪽 인대나 근막은 늘어나지 않으면서 딱 요 햄스트링 한 놈만 늘려줄 수 있습니다. 허리를 너무 늘리면 마치 다 늘어나서 너덜너덜해지는 고무줄처럼 다시 되돌아오지 않을 수 있으니까 꼭 이렇게 한쪽 다리는 뒤에, 뒤로 가게 하고 한쪽 다리씩 스트레칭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올바른 햄스트링 스트레칭 방법이에요. 제 영상 중에 이제 폼 롤러나 스트레칭 영상들이 있는데 그걸 더 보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 근력 운동입니다. 근력 운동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더, 더 중요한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은 오래 살기 위해 좋은 운동이라면 이 근력 운동은 사는 동안 더 자유롭고 더 멋지게 살기 위해 필요한 운동입니다. 근력 운동을 저항성 운동, 무산소 운동이라도 하는데요. 모두 그냥 비슷한 개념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근력 운동이 특히 어떤 분들에게 중요하냐면 저희 엄마 같은 분들에게 너무 좋습니다. 오십 대의 여성분들이 완경이 오게 되면요. 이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떨어져서 근력 운동을 열심히 안 하시게 되면 뼈와 근육이 다 녹아버려요. 그래서 이때부터 근력 운동에 정말 목숨 걸고 해주셔야 합니다. 하지만 딜레마는 근력 운동을 하면 관절이 아플 때가 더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저희 다른 영상에서 안전한 근력 운동을 많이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참고해서 봐주세요. 근력 운동을 하면 그냥 걷기보다 훨씬 다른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치 비빔냉면 맛이 물냉면 맛과는 확 다르듯이요. 이 근력 운동을 하면 근육이 강화돼서 관절 통증도 조-, 좋아질 수 있고요. 올바른 근육 운동을 하면.
그리고 유산소 운동에 비해서 적당한 저항을 받기 때문에 뼈를 튼튼하게 해서 골다공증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넘어지면 우리 큰일 나잖아요. 뭐 고관절 골절 큰일 나잖아요. 근데 그걸 근력 운동으로 하면 이제 밸런스, 기-, 균형 잡는 기능이 증가해서 그런 낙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놈의 살 죽어도 안 빠져 이렇게 하시잖아요. 근데 그것도 근력 운동을 해주시면 근육이 이제 같은 무게의 지방에 비해서 부피는 십팔 퍼센트 정도 적으면서 칼로리 소모량은 한 네다섯 배 더 많기 때문에 지방이 늘어나는 것을 막아서 다이어트에도 정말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렸던 거에서 영양제에 쓰는 돈은 버리는 돈이냐 하고 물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자기 몸 상태에 따라서 분명히 효과가 있고 필요한 영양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예 비타민 D와 칼슘, 마그네슘 제제를 섭취하라고 명확히 나와 있을 정도예요. 그리고 운동을 과도하게 해서 산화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거나 감기가 걸렸을 때는 확실히 비타민 C를 어느 정도 먹어주면 빨리 회복됩니다. 요즘 과일이 엄청 비싸잖아요. 저 배 가격 보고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뭐 하나에 오천 원씩 하더라고요. 사과도 요즘 금사과라고 하죠. 우리나라는 이 농가 산업 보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과일값이 비쌀 수밖에 없습니다. 외국에서 뭐 사과 다 수입해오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감기가 걸렸을 때는 이 비타민 C를 섭취하려고 과일로 이걸 먹으려고 하면요, 돈도 엄청 들고 당류도 좀 많이 섭취하게 됩니다. 하지만 시중에 나와 있는 비타민 C는요, 사실 정말 저렴한 비용의 항산화제예요. 비타민 C가 만병을 해결한다고 광고하는 의사나 전문가도 있는데 그런 극단적인 조언은 믿지 않고요. 다만 이제 수많은 논문을 확인해 보면 필요할 때 먹는 영양제는 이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온갖 종류의 영양제를 막 삼십 알씩 매끼 드시고 뭐 홈쇼핑에서 뭐 광고할 때마다 무슨 가루, 무슨 효소 그런 것 때문에 본인에게 꼭 필요하지 않은 영양제에도 돈을 마구마구 쓰시는 걸 반대할 뿐입니다. 저희 부모님의 돈 너무 소중하잖아요. 이제 그런, 이제 그런 돈이 아까울 뿐이지 본인이 느꼈을 때 이게 효과가 나한테 있다라고 느꼈던 영양제라면 분명히 선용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채널에서 항상 강조하는 건 어떤 전문가보다 내 몸의 소리를 듣자 잖아요. 내 몸의 소리가 가장 정확하다고요. 오늘은 이렇게 건강의 첫 단추를 풀 수 있는 잠을 잘 자는 환경을 만드는 법, 그리고 운동이나 스트레칭, 그리고 영양제에 대해서도 말씀드렸는데요. 날마다 더 건강해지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